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작명에 대해서 또 기존의 이름을 다시 짓는 개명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명, 개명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지금은 개명이 대세입니다. 우리나라는 출생자 수가 급격히 줄어든 나머지 OECD는 물론 세계 최하위의 출산율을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많이 낳지 않는 세상이 되어서 사실상 이름을 짓는 분들이, 아기 태어나서 짓는 분들이 많이 줄어졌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작명소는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사실 작명 서로 해보겠다고 혈안이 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러나 작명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선 그 당사자의 사주를 충분히 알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역학, 즉 사주 공부가 어느 정도 다 잘 돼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많은 작명소들이 그 복잡하고 공부가 너무 난해한 그런 역학 공부를 하지 않고 이름을 짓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이름이란 사주 역학의 근기입니다. 그런데 뿌리가 거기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름을 지을 때는 여러 기본적인 원칙들이 많이 있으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사주에 맞추는 이름이 돼야 됩니다. 물론 세련된 이름이어야 되고 또 듣기 좋고 부르기 좋은 이름이어야 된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세련되고 듣기 좋고 부르기 좋아도 사주에 맞지 않는 이름은 소위 절반의 작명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인터넷에 지금 검색을 해보시면 작명소, 작명소 추천, 개명 이렇게 검색하면 우수수 쏟아지는 것이 작명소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선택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무 곳이나. 어떤 분들은 책을 썼다 하고, 어떤 분들은 방송에 출연했다 하고, 어떤 분들은 자기가 그 분야에서 작명 분야에서는 최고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이 분야에서만은 내가 가장 명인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스스로 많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에 보면 홈페이지에 이제 검색을 하게 되는데, 홈페이지라는 것은 원래 프로그래머가, 전산 프로그래머가 벤치마킹해서 어느 정도 대표 얘기는 듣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잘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그 정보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는 또 대단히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만 보시고 혼동을 해서 아무 작명소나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돈을 많이 내고 홍보료, 즉 광고를 많이 내고 광고 선전을 한다면은 또 그게 우위에 검색이 된다고 해서 그 작명소가 가장 유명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세대는 SNS가 대세라고 그러죠. 근데 과거 SNS가 대세를 이루지 않을 때는 블로그, 카페 이런 것들이 대세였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많은 분들이 긴 문장은, 긴 그런 읽어보지를 잘 않습니다. 그래서 요새 대세는 유튜브나 네이버 TV 이렇게 간단히 그냥 틀어놓고 듣는 그런 습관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작명을 하신 분들도 유튜브를 하게 되고 또 네이버 TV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내용이 너무나 없을 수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유튜브나 네이버 TV가 사실 흥미 위주, 말하자면 돈 버는 거, 뭐 예를 들어 돈 버는 것 중에서 집을 사는 거, 그 다음에 또 유튜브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들 등, 그리고 흥미 위주의 여러 가지 내용들, 뭐 게임이라든지 뭐 취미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유튜브나 네이버 TV가 각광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회수가 많아지고 구독자 수가 많아져서 또 많은 분들이 유튜브나 네이버 TV를 전문으로 하는 그 직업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당선 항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 전문 분야에서 커뮤니케이션, 즉 의사를 전달하고 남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유튜브나 네이버 TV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흥미 위주의 계속 동영상을 만들다 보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은 밑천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흥미를 또 잃어버리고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유명한 가수, 뭐 연예인 등등은 그냥 영상만 띄우면 수만 원, 수백만, 수천만, 수억 이렇게 해서 뷰가 생기고 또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런 분들은 자기 수입 외에도 부수적인 수입이 엄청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반인 분들이 유튜브를 남들도 잘 하니까 나도 하겠다고 뛰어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잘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특이합니다. 대개 보면요. 말씀도 잘 하시고 이런 영상 제작의 기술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저희 우당선 같은 경우는 폰으로만 이렇게 구폰을 연결해서 찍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색하지요. 그리고 그 컴퓨터에 뭐 OBS나 iCam이나 이런 데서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하질 않고 바로 이렇게 폰으로 찍으면서 제가 필요한 사항들을 이렇게 직접 써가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 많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그게 더 쉽다고 말씀을 합니다만 요즘 젊은 세대들은 좀 구닥다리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저희 동영상을 찾아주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용은 저는 항시 자기 전문 분야에서 자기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 더 목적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속이 편합니다. 네이버나 네이버 TV나 유튜브를 가지고 그래서 수입을 창출한다는 것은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어느 정도 가다가 또 그만두게 되는 그런 사례를 많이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카페도 운영을 하고 블로그도 하시고 또 네이버 밴드도 하시고 카카오 스토리도 하시고 이렇게 유튜브나 네이버 TV도 하신다면은 오래오래 지속이 돼서 어느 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분야에서는 가장 뛰어난 사람으로 이렇게 해서 정평이 소문이 나게 되면은 큰 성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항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도 무작정 돈을 벌겠다고 욕심만 부리다가면 되지 않습니다. 먼저 베풀어라. 그 다음에 나한테 오는 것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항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 우당선생 같은 경우는 카페에서 무료로 이름 부르라고 무료로 출산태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서 가장 출산태기를 많이 하는 그런 카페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카페 회원수도 많이 늘어납니다만 또 저희 카페는 그렇게 흥미 위주의 그런 카페가 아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람들만 옵니다. 그리고 다 질문하면 제가 답변 일변도이기 때문에 검색에서 노출되는 경향이 적어져서 몰라서 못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오시는 분들은 아, 이런 카페도 있는 거구나 하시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작명이나 개명을 함에 있어서도 아무 곳에서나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작명이나 개명을 하는데 어느 곳을 선택해야 될지 그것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작명가 본인께서 하시는 카페나 블로그, 다른 SNS 이런 것들을 성실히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거기서 더 얘기를 듣고 생각을 깊이 해보신 다음에 결정하신다면 작명소 선택에 손색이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